이건 제 예상입니다. 채점하기 쉽게 출제할 거예요. 아마도. 정말 기본적인 이론들, 누가 봐도 얘는 어떤 뭐 강사가 됐든 아니면 어떤 공부 오래 한 사람이 됐든 누가 됐든 야, 이 이론은 정말 메이저야 라고 하는 이론들은 정확하게 명칭 암기해야 될 것이고요. 요번에 제가 오순환 모의고사를 출제하면서 제 머릿속에 두는 거는 그겁니다. 여러분들한테 익숙한 이론들을 많이 낼 거예요. 근데 뭐 쓰지? 이거 뭐지? 라고 만들고 싶어요. 실전 가면 그런 것들 때문에 감점이 되거든요. 우리가 뻔한 이론을 이상하게 물어봤을 때, 그러니까 이상하게 좀 그렇지만 낯설게 물어봤을 때 대응 능력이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것도 좀 그렇지만 앞으로도 익숙한 이론들 많이 낼 거고 그 다음에 낯설음을 줄 거예요. 익숙한데 낯선 것만큼 제일 어려운 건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강의가 모의고사가 출제된다라고 하셨으면 좋겠고요. 내가 초창기에 한번 얘기를 하긴 했을 텐데 난 애초에 요번에 오순환 하면서 이상한 이론들은 최소화시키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요번에 출제하는 거 보면 되게 뻔한 이론들 좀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. 요번 오순환에서 적중되는 게 없을 거다. 무슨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. 그러니까 일단 내가 그랬잖아요. 정말 가장 대표적인 이론들을 정확하게 쓰는 능력이 뭐든지 비벼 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강의를 적중하겠다라고 강의를 하면 한도 끝도 없이 하겠죠. 근데 그게 아니잖아. 우리 지금 여러분들 합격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메이저 이론부터 우리 좀 알아가자고요.